여사님을 왜 찍어요?
아, 지금 우리 그 일 인 시위를 하고 있는 동지들을 찾아서 가고 있습니다. 아, 첫 번째는 바로 삼 번역 중앙광장 분수대에서 피켓 시위를 하고 있는 동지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도 저 앞에 보이시죠? 앉으셔서 피켓 시위를 하고 계신 우리 동지 보이시죠? 한번 쭉 가보시죠.
찾아가는 동지네요.
어?
찾아가는 동지?
어. 아, 이게 흔들리니까 어, 화면이 조금 안 좋다.
예.
<laughs>
화면빨이 안 좋네요.
어. 네, 여기 딱 앉아서 이게 시위를 하고 계십니다. 아니, 일어서니까 저 뒤에 숨어 있던 피켓이 하나 더 드러나네. 젊은이여, 일어나라. 우리 한번 다가가서 말씀 한번 들어보죠.
인터뷰.
인터뷰하죠, 인터뷰.
<laughs> 인터뷰 해야 돼, 인터뷰.
안녕하세요. 아, 오늘도 고생 많으시네요.
아이, 뭘 고생이 아니고 예, 해야 할 일을 하는 것 같아서 기쁨으로 합니다.
네. 이렇게 멋지세요. <laughs> 기쁨을 하신대. 딴 사람들은, 젊은 사람들은 시간 아깝다고 다 집에 틀어박혀서 안 나오는데, 아, 우리 이렇게 그,
그래도 오늘은요, 젊은 대학생 둘이 와갖고 한참 얘기 나누었어요.
아, 그렇습니다.
어, 그러면서 너무나 저희들이 너무 몰랐네요 하고 한참 얘기해서 오늘 이거 단 그 보람이 있었습니다.
예. 야, 요즘 이렇게 변하고 있습니다. 젊은이들이. 예, 대학생들, 어,
공학도인데, 공학도인데 그래도 앞으로 관심 있게 지켜보겠다고 하더라고요.
어, 야, 요즘 이렇게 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길에서, 이러, 보세요. 이렇게 피켓을 들고 딱 시위를 하는 거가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는 젊은이들한테 임팩트를 주고 있다는 거예요. 응? 야, 오늘도 멋지신 일을 하셨네. 보이세요? 여기가 중앙분수대예요. 그래서 유동인구가 참 많습니다. 젊은이들이.
어, 바람이 많이 불어서 아까 이거 날라갔어.
<laughs> 맞습니다. 오늘 바람이 좀 심합니다.
네.